어, 야, 요, 오, 야, 영화 같아, 한편의 영화. 오. 여러분, 예전 오락실에서 레이싱 게임 많이 해보셨죠? 그 중에 최고의 게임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당연 이니셜 D라고 하고 싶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도 유명한 드리프트의 제왕 이니셜 D. 너무나도 유명한 시리즈라서 설명은 생략하고요. 오늘 해볼 이니셜 D 게임은 이니셜 D 아케이드 스테이지 사의 플스쓰리 이식판으로 이니셜 D 익스트림 스테이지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처음 이 게임을 접했을 때 드리프트를 할 줄 몰라서 너무 재미없는 게임이더라고요. 근데 드리프트를 할 줄 알게 된 그 순간 새로운 세상이 열리더라고요. 정말 재미있게 했었습니다. 레이싱 휠은 한 시대를 풍미했던 드라이빙 포스 프로, 일명 드포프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자, 이니셜 D 익스트림 스테이지. 자, 스타트. 자, 이게 차를 일단 저 아시죠? 이니셜 D는 어떤 차를 해야 되는지. 자, 아시다시피 예, 두부차. 자, 팔십육이라고 그러죠. 팔십육. 자, 두부차로 일단 자, 아케이드 모드 해볼게요. 어, 맵이 어떤 게 재밌을란가 모르겠는데 일단 일단 처음 일단 쉬운 맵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맵이라 할게요. 지금 일단 제가 이걸 다 깨나가고 그런데 일단 쉬운 맵 하나, 쉬운 맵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맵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 중간 맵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어려운 거 하나, 뭐 요렇게 하죠. 자, 이게 뭐 스토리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뭐 스토리는 뭐 이게 이제 그렇게 치중하지 않겠습니다. 이 드리프트의 이 우아함, 멋있음, 뭐 그런 걸 볼게요. 자, 어, 웬만하면 아마 이게 제가 지금 두부차가 지금 업그레이드 다 돼 있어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 근데 꼭 질 수도 있나 모르겠어요. 자, 자, 요렇게 할까요? 어. 자, 요, 요게 이제 삼 인칭으로 본 게 더 좋으니까 게임하기는.
走行会で鍛えた僕が負けるわけないじゃん。
자, 자, 두부차 지금 빠르죠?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 있어 아마 그럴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빗길이라서, 빗길이고 어두운 거라서 이제 맵이 조금 안 보이네. 근데 지금 이미 맵을 다 외우고 있어서. 자, 이게 아마 이게 첫 판이라서 첫 판 이게 세 번째 레벨이라도 아마 못 따라올 거예요. 지금 아마 제가 이게 너무 이게 업그레이드가 다 돼 있어갖고 아, 못 따라올걸요 아마.
余裕だよ。
예. 아시다시피 두부차 이게 그 업그레이드 다 되면 엄청 빠른 차잖아요. 뭐 물론 더 빠른 차도 있긴 하지만 이 드리프트도 엄청 부드럽죠.
遅くはないみたいだね。
지금 이게.
이게 원래 이 맵이 이렇게 빙빙 도는 맵인데 조금 약간 밝을 때, 그러니까 첫 번째 레벨 밝을 때는 좀 맵이 이쁜데 지금 이게 어렵게 하려고 어두운 야간에 이제 비, 이제 드, 비가 내리면 드리프트 약간, 예, 더 영향을 받죠.
少しは駆け引きも楽しまない と
자,
ちょっとはやるじゃん。
자, 첫 번째 바퀴
あのさ、悪いけど しばら くのんびり 話しかけないでくれ る？
못 따라와 얘들을. 지금, 지금 얘가 내가 지금 끝판대장이거든 거의.
集中できないから。
알다시피 이 두부차가 끝판대장이죠 거의. 물론 뭐 저 성능 좋은 차가 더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되면 저는 이게 제일 맞더라고.
そろそろ本気出そうかな。
아시다시피 이 미끌리는 게 이게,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오토로 하고 있잖아요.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게 원래 오토로 하면 드리프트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이게 업그레이드 하면 두부차는 오토로 하는 게 더, 뭐 저는 더 대단하더라고.
やるね。結構いいツッコミしてるよ。
한 번도 안 박으면, 한 번도 안 박고 드리프트가 스무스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예, 오토도, 예, 가능하다는 거.
楽勝でついていけるからね。何かの間違いだ よ。
이 두부차도 지금 이게 지금 그냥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 다 드리프트 쓰고 있는 거죠 지금. 예.
スピードバ カありえない。
물론 관세 드리프터, 그러니까 관성 드리프트 정도는 아마 지금 안 될 건데 아마 이따 한번 해볼게요. 관성 드리프트도. 지금은 여기 스무스한 이, 이 정도 이제 구현했다는 거.
こんなの嘘だ。
그 시절 때 이, 이 기술력, 기술력으로 이 정도 구현했다는 거, 이 대단한 거죠. 이게 이 당시에 이 아케이드판이 아마 이니셜 D 아케이드 쓰리인가? 아케이드판이 약간 주춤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정용으로 이식할 때 이게 상당히 신경 쓴 이 타이틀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상당히 신경 썼을 거예요.
エンジンの 調子が悪いに決まってるよ。
쟤들 지금 깜짝 놀랐을 거라. 내가 지금 한, 한 번도 안 박으니까 실수가 없으니까. 지금 쟤들 깜짝 놀랐어. 지금 제가 실수가 없죠 지금. 어허, 어허. 이 첫 번째 판에서 실수하면 안 되죠. 예. 하수들이 하는 짓이지. 예. 자, 피니시. 첫 판, 첫 판은 이제 무난하게 피니시. 팔십육. 실제로 그 일본에 가면 이 팔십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더라고요. 예. 팔십육 가지고 진짜 저, 저 가서 이제 하는 게 있다더라고요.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예, 잠깐만 볼 거라. 저는 이, 이 게임의 이 기능 좀 너무 좋더라고. 이, 이, 이 리플레이 이거 멋있게. 저봐, 지금 다 지금 드리프트 쓰는 거잖아. 진짜 그냥 가는 것처럼 보여도. 브레이크 살짝 따라 제가 바로 봤거든요. 다 드리프트 쓰는 거잖아, 그냥. 오, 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로 할 판은, 자, 바로 요거죠.
자, 이거지. 이게 이 편 제일 좋아하거든요. 좀 요거거든.
ああ、いたいた。
얘들. 아, 나 이 장면 너무 많이 봐갖고. <laughs>
ずっと探してたんです。あなたともう一度 走っておきたくて。
자, 해볼까요? 이 판이 재밌어. 얘들이 잘 따라오거든.
さあ行くよ、マコ。
자, 원래 여기서 반세 드리프트도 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많이 나오는데, 저봐, 쟤들 잘 따라오잖아.
ちり決めるから任せておいて。私たちは二人で一 つ だからね。
근데 내가 더 빠르다는 거. 자, 가자, 가자, 가자. 비켜, 비켜, 비켜.
雨はドライバーのテクニックのものを言うんだからね。
자, 내가 더 빠르지. 가동력이 붙으면 어 제가 더 빨라요. 이게 초반에는 제가 쟤들이 더 빠른데 갈수록 제가 더 빠르죠.
いいよ、マコ。
아, 이게 삼 인칭으로 지금 하니까 조금 제가 좀 잘 못하는데, 원래는 일 인칭으로 해야 제가 잘하는데. 자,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일단 일 인칭으로, 삼 인칭으로 해서 해볼게요.
分かってるわ。一気に決める よ、最近。
아, 질, 질, 질 것 같은데? 자, 일단 가보자.
いい目つきよね。こういう時のマコは早い。
자, 자, 지금 제가 가동력 최고 속도 달리고 있죠.
後ろの動きは私がバッチリチェック入 れてる。
아씨, 미끌렸어. 이거 미, 이러면 미끌리면 안 되거든. 핸들 조작이 좀 서툴렀죠. 근데 따라가고 있어.
インパクトブルーの走りを見 せてあげる。
지금 방금 같아 보여도 전략이에요, 전략. 그렇지, 따라잡았어.
抜かれた。
놀랬죠? 아, 이게 일 인칭으로 하는 거랑 삼 인칭으로 하는 거랑 좀, 좀 차이가 있네요. 어, 삼 인칭으로는 잘 안 해봐갖고 제가.
なぜギリギリ の ペースなのに 追いつける。
자, 이제 차이를 좀 벌려야 되겠죠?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거. 바로 이거거든, 이거. 오, 바로 이거거든. 오케이.
早いわね。
이게 두부차만 가능한 거죠? 그렇지. 오호. 와, 이게 삼 인칭 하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 이게. 와, 이거 어려운데? 삼 인칭. 아, 첫 번째 스테이지는 잘 몰랐어. 아, 이게 안 보이는구나, 삼 인칭으로 하니까 앞이.
まだ諦めない。
자, 그래도 끝까지, 자, 영상을 위해서 삼 인칭으로
なんて速さなの。
어, 좀 박는데 차이를 좀 벌려놔갖고 지금 못 쫓아오고 있어요. 오호.
자, 피니시. 오, 오. 자, 이겼죠. 드리프트 좀 보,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좀 못했는데. 근데 초반 속력은 저 차가 더 빨라. 원래. 봐요. 제 가속도가, 지금 팔십육이 가속도가 좋은 거니까, 예, 초반에 제가 빠르죠. 드리프트 깔끔하네. 지금 자, 지금 저, 드, 지금 드리프트들이 지금 브레이크 안 밟고 하는 드리프트죠. 지금. 봐, 지금 저, 등이 안 들어오잖아, 제가. 맞나? <laughs> 오, 아, 막, 막판에 좀 박았네.
やっぱりすごい。
졌다고.
あんな走りができるなんて。
대단하다. 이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여기 약간의 내기가 걸려있죠.
全力 で走ったんだけど、追い切れなかったわ。
약간, 약간 무슨 내기가 걸려있는데, 그거는 뭐, 일단, 내용을 찾아보시고.
謙遜す ることないよ、マコ。今まで見た中で一番の走りしてたよ。
자. 자, 세 번째는 이게 오르막길 맵이죠. 오르막길 맵. 오르막길 맞죠? 오르막길. 자, 이걸 해볼게요. 이게 좀 어려워서 어, 내가 제가 깰 수 있는 걸로 해볼게요. 예, 지금 이 두부차가 가속도가 좋은 차기 때문에 오르막길에는 사실상 이제 좀 불리한 저죠. 그 엠에스에도 나오는데 오르막길에는 약간 불리하죠. 그 오르막길에는 이 그 엑셀레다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하죠. 아, 이게 약간 한번 딱 쳐져보면 못 따라가죠. 자, 또 돈다로 비 오죠. 이게
ハイパワーターボプラスよん
저 차가 약간 오르막의 제왕이죠. 자, 또 바짝 쫓아오죠. 오르막에 저게 강한 차야. 저 검은색 차가. 그래갖고
波の走り屋じゃないぞ。
두부차가 좀 불리하죠. 오르막에는. 안, 차 안 돌게 잘해야 돼. 엑셀레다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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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後ろにつけば
탁, 탁, 탁. 자, 좀 잘하고 있죠. 자, 어, 역시 약간 오르막이라 하더라도 약간 가속도가 붙으니까 두부도, 두부차도.
もう少し楽にしとる。
예, 지금 박는 게 그냥 박는 게 아니죠. 예, 차 안 돌라고, 아씨, 안 박아서 저. 그 알죠? 그, 그 바퀴 거는 거, 또랑이 바퀴 거는 거, 그거하고 똑같은 효과죠.
恐るべき適応力だ。
엑셀을 밟을 수 있으려면 이제 쳐박으면서 걸면서 박는 거죠.
あの目はごまかせないぞ。
걸면서 박으면서 엑셀을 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안, 차가 안 돌면서 엑셀을 밟을 수 있는, 오토로 할 수 있는 유일한 장점이죠.
タイヤの負担か。
자, 좀 격차를 좀 벌였어. 탁, 탁, 탁.
速い。
지금 방금 또랑이 걸었죠, 제가. 어, 아씨, 실패했다. 엑셀 못 밟았어.
認めたくはない。奴らよりも俺よりも速いペースで走っている。
어, 쫓아온다.
逃げ切る。そうさせん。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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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또 돌았어.
このままで済むと思うなよ。
아, 앞대가리 이거를 이렇게 또랑이 걸듯이 이렇게 걸면서 돌면 되는데, 아, 잘 안 되네요. 역시 만화처럼은 잘 안 돼.
置いてきた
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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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따라잡혔어.
もらったぜ。
다시 따라잡아야죠. 탁, 탁, 탁. 아, 어렵다. 안 따라잡혀, 이 새끼.
よくここまでついてる。褒めてやるぜ。
할 수 있죠. 할 수 있다, 아직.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말자. 탁, 탁, 탁. 탁.
俺自身も心が全開ドライブ。
탁, 탁, 탁. 자, 이 따라잡을 수 있겠죠? 따라잡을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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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타까워. 딱 진짜 요 차이였네. 자, 지는 판도 있죠. 예, 뭐 제가 뭐 고수도 아니고 고수라고 한 적 없죠. 예, 제가 고수라고 하는 거 아니고, 예, 질 수도 있는 거죠. 자, 다음은, 자, 이게 가장 유명한 맵이죠. 이게. 자, 아, 이 끝판대장은 사실상 힘들고, 어, 한 요 정도 해볼게요. 여기도 힘들거든요, 솔직히. 이것도 요, 요 정도 해볼게요.
아, 쉽지 않아. 저기 제 석, 제 차가 이 업그레이드 돼 있다 하더라도 쟤들 이 드라이빙 실력은 진짜 거의 뭐 그 만화에 나오는 그 정도 실력이거든요. 쟤들은 살짝만 실수해도 바로 앞으로 치고 나가고 뭐 꽁무니도 안 보이는 그 정도 실력이기 때문에 살짝 이기기가 쉽지 않죠. 그러면 영상이 재미가 없어. 이 재미를 위해서 예, 제가 좀 예, 레벨을 좀 낮춰서 예, 얘도 잘해.
よう。
예. 꽁무니를 쫓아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음. 아따 머리 스타일 촌스럽네. <laughs> 자,
同じはちろく同士、絶対に負けられない。
우후.
やるな。
어. 이 끝판 그 아까 그, 그 팔십육이랑 붙으면 마지막 레벨 이, 이 맵을 이제 다운힐로 하죠. 다운힐로. 와, 씨.
こっちも遠慮なく行かせてもらう。
자, 다시 따라왔어.
なんだと。
오. 제가 지금 오토로 하고 있어서 차가 돌라 그러면 제가 옆에 박아버리죠.
じゅうまいは消耗する。
지금 차가 돌라 그러면 옆에 박아버려, 박아버려서 차가 안 돌게 하는 거죠. 지금 안 돌게 하고 엑셀을 다시 한번 밟아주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すごい速 さで 対応し てきやがる。意外と俺たちは気が合うかもな。
자, 자 여기서 격차를 좀 벌려주고 자신 있는 코스에서 격차를 벌려주고
なんてこった。この俺が手も足も出ねえのかよ。
실수 안 했다고 돌라 그래서 제가 계속 받고 있죠. 차가 지금 자꾸 돌라 그래요.
このエリア恐るべし。しびれまくるぜ。
이 스티어링 컨트롤이 안 좋아서 그렇죠.
真中 がすげえやつがいる。
자,
すごいショックだぜ。こんなにちぎられるなんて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또 돌았어. 와, 안 박았으면 돌아, 돌았죠 차가.
今の俺にははっきりわかる。理屈抜きに感じるものがある。お前の車からほとばしるオーラが俺には見える。
아, 드리프트가 약간, 자,
後半に入ると過激さが倍増しやがる。
와, 와, 아, 뒤에 바짝 쫓아오고 있죠.
ないもんだぜ。超高等技術のハーフスロットルだ。
자, 이제 드리프트 써야 되죠.
こんなところまでもつれ込むといい根性してやる。
와, 돌았어. 돌았어. 아, 박았어야 되는데. 옆에 쳐박아서, 쳐박아서 안 돌렸어야 되는데. 와, 못 박았죠.
大喧嘩 がやる やつが一番かっこいいんだ。
못 박아서 차가 돌았어.
イケてるぜお前。
와, 이 삼 인칭 쉽지 않네. 차가 안 미끌려, 이거. 와, 왜 이래. 자, 어떻게, 어떻게까지 왔다. 자, 아, 아.
渋すぎるぜ。
와, 드리프트 상당히 어렵네, 지금. 와! 아이, 드리프트로 해야 되는데, 와리가리로 하면 안 되는데. 자. 와, 오, 어려웠어, 어려웠어. 억지로, 억지로 이겼네. 아, 멋있는 드리프트 많이 쓸 수 있는 맵인데, 지금 사실상 지금 스티어링 조작 때문에 <laughs> 멋있는 드리프트를 하도 지금 못 썼어. <laughs> 자, 이거 리플레이 조금 볼까? 자, 이 맵이 다운힐로 하기엔 너무, 제 실력은 너무 어려운 맵이에요. 다운힐로 하기가 너무 어려운 맵이기 때문에. 아, 리플레이는 아무리 봐도 멋있어. 게임을 잘 못해도 멋있죠. 오, 좀 드리프트, 그래도 드리프트 좀 됐네. 오, 깔, 깔끔하게 가, 가고 있네. 어, 나름 선방했네요. 오. 어, 야, 요, 오, 야, 영화 같아, 한편의 영화. 따라잡고 또 따라잡고, 와, 영화 같았어, 영화. 와. 오. 돌, 돌라 그러니까 제가 쳐박았죠. 자, 따, 자, 이제, 자, 이, 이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하고, 이제 넘길 건데, 이 마지막 스테이지가 엄청 어렵거든요. 자, 이 마지막 스테이지. 자, 요 마지막 스테이지 하고, 요 막, 막판으로 할 건데, 와, 이 마지막 스테이지를 제가, 이게 이기는 게 아니고, 타임아웃 안 될까봐, <laughs> 타임아웃 될까봐, 시간 내에 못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이 맵이. 저 한 번도 못 들어왔어요, 이 맵이. 이 못 들어오겠더라고, 이 맵이. 드레, 드리프트를 적절하게 써야 되는 건지, 드리프트를 쓰는데도 시간이 모자라. 이게, 이 시간이 모자라요. 오토로는 안 되는 건지, 뭐 일단 해볼 건데, 쉽지 않더라고.
그리고 이 노란 차가 엄청 빠르죠. 예. 칠, 칠 단에서 와,
俺のシビックは最強のタイ プ R だ。
아, 막판이라서 그래픽 직이네. 자,
どっかでぶち抜いてやらねえとな。
열심히 신중하게 집중해서
それでブロックしてるつもりかよ。
차가 돌았죠 지금.
調子に乗っていられるのも今 のうちだぜ。
관성 드리프트죠 방금.
勝負をかけるのはこの先のセクションに決めた。
와, 따라잡혔어.
調子に乗るのもここまでだ。
아, 따라잡아야죠. 와, 이렇게 드리프트 잘 돌았는데.
大したことはない。俺のペースについてこれるというのか。
여기 씨야, 여기 여기. 와, 여기가 너무 어려워.
しらけるぜ。まったくどっちらけだ。
여긴 탁, 탁, 탁.
普 通に考 えればこん なものだ。
야, 정말 벌써 저 헤어핀 갔네. 와, 이 삼 인칭 어렵네. 안 보여서.
本当に速いやつは世の中にいっぱいいるんだよ。
그렇지.
ちぎってケリをつけてやるか。
오르막이라서, 오르막이라서 가능한 거죠. 돌았어, 차가. 아, 적절하게 박아줬어야 되는데.
こんなところだ。
아, 차 또 돌았어. 관성 드리프트 쓰면 안 되는데, 여기서는.
ケリをつけてやる。
지금 제가 따라잡기 위해서 좀 무리를 하고 있죠.
ちぎってやる。
가자, 가자, 가자!
終わらせるぞ。
와, 아, 억지로 따라요, 억지로 따라요. 아, 타임아웃 아니네요. 좀 다행이네. 아, 아무튼 이렇게 오늘 이니셜 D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힘드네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안녕. 보스가 함께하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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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